아니, 걔네 안 있을 것 같아.
아, 그래?
있는지도 모를 것 같아. 키 안 작은 줄 알아.
아, 자,
일 번 더 꺼내주세요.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삼의 배수의 나오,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오면 한 개의 동전을 세 번 던지고 사의 배수가 나오면 네 번 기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이거는 상황이 두 가지가 있네요. 첫 번째, 자, 음, 삼 배수 나왔을 때 세 번 기회를 얻고, 그치? 기회는 세 번이고, 자, 앞면이 두 번 나와야 돼. 그 다음 두 번째는 주사위가 사 배수가 나왔을 때 기회를 몇 번을 얻는 거지?
네.
네 번 얻는, 네 번 얻는 거지. 미션은 똑같아. 앞면 이게. 그렇죠? 그래서 얘는 일 번하고 이 번의 확률을 따로 구해서 서로 더하면 돼요. 오케이?
음. 근데 일, 일이 나오면 어떡해? 아, 삼의 배수라고? 음.
음, 그건 꽝이지.
음.
아무것도 안 하는 거지. 기회, 기회 자체가 없는 거지. 자, 그래서 일 번 삼 배수 나올 확률 몇 분의 몇?
이, 삼분의 일.
음, 삼분의 일이죠. 그치? 자, 그 다음 세 번 기회에서 앞면 이 회 삼 씨 이 곱하기 동전이니까 나오는 거 안 나오는 거 전부 다 이분의 일이야.
음. 음.
나오는 거 두 번, 안 나오는 거 한 번.
한 번.
그치? 그냥 이거 계산하면 돼요.
음.
자, 그러면 삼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팔분의 일이니까 확률은 팔분의 일이지. 두 번째, 자, 사 배수 나올 확률은 사 하나밖에 없지. 그치? 육분의 일의 확률로 이 기회를 얻, 얻게 될 것이고, 자, 기회는 네 번으로 늘어났죠. 사 씨. 나오는 거 몇 번? 두 번.
두 번.
안 나오는 것도 두 번.
두 번.
총 사 회니까 기회가. 그치? 자, 그럼 얘는 육분의 일 곱하기 얼마야? 사 씨가 육인가?
육. 음.
육이고, 그 다음이 뭐야? 십육분의 일. 그러니까 얘는 또 십육분의 일이네.
음.
얘가 기회, 얘가 확률이 더 적네.
음.
그치? 기회를 네 번이나 갖지만. 자, 그래서 팔분의 일 더하기 십육분의 일이니까 답은 십육분의 삼의 확률로 앞면이 이 회 나올 것이다. 알겠지? 그냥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네.
나오는 거 몇 번, 안 나오는 거 몇 번. 그냥 곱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공식이 생긴 게 이항정리랑 비슷할 뿐이지 이항정리랑은 전혀 관계가 없어요. 알겠지? 자, 그 다음 이거 하나인가? 음.
자, 한 개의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이십 점, 뒷면이 나오면 십 점을 얻을 때 여덟 번의 기회 중에서 딱 백 점이야. 백 점 이상도 아니고 그냥 딱 백 점이야. 딱 백 점. 알겠지? 그럼 일단 앞면 몇 번, 뒷면 몇 번 나오는지 알아야 되잖아. 그치?
음,
암산할 수 있어? 앞면 한 번, 앞면 두 번, 앞면 두 번이면 사십 점, 육십 점. 앞면 두 번이네. 그치? 그냥 그렇게 계산하면 되고요.
음,
응, 제대로 계산하려면 중이 때 했던 연립방정식에 활용해야지. 그치? 앞면의 횟수랑 뒷면의 횟수를 더해서 몇 번?
팔.
여덟 번. 점수. 앞면 이십 엑스 점, 뒷면 십 와이 점 해서 백 점. 이거 연립방정식 풀면 나와요. 그럼 x는 이고 y는 육 나옵니다.
음,
알겠지?
음,
응, 그냥 대충 생각으로 해도 해도 되고 쉬운 거니까. 응. 자, 그러면 응. 팔 회 시행해서 앞면 이 회 나올 확률만 해주면 돼요. 뒷면 육 회는 따로 안 해줘도 되지. 앞면 이 회면 뒷면 육 회니까.
네.
알겠지? 응. 자, 그러면 팔 씨 이 곱하기 나오는 거 안 나오는 거 다 이분의 일씩이야.
음,
나오는 거 두 번, 안 나오는 거 여섯 번. 음, 그냥 이게 끝이에요.
음,
팔 씨 이는 팔, 칠, 사, 칠에 이십팔 곱하기 얼마야? 사분의 일 곱하기 육십사분의 일. 음. 그럼 얘가 칠이니까 답은 육십사분의 칠이다.
음,
음. 이게 독립시행입니다. 그냥 알겠죠? 음. 한, 하나의 독립사건을 가지고 그냥 계속 반복하는 거. 음. 계속 반복하는 거. 독립사건하고 독립시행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음,
자, 다 끝났나? 응, 이제 통계네 바로. 자, 진도 끝난, 끝날 날이 얼마, 얼마 남지 않았어. 잠깐만. 오늘이 어, 며칠이야 지금?
이십.
일 일.
이십일 일이지.
다음 주 아예 안 오잖아요.
맞네.
응, 다음 주 안 오고 이월 첫째 주면 끝날 것 같은데? 그 남은 거는 이제 계속 문제풀이 계속 할 거야. 우리 저기, 저기 또 다 해야 되니까. 알피엠 다 풀고, 그 다음에 이제 삼월 되면은 시험 대비로 문제집 하나 다른 거 또 출발을 시킬 거니까.
왜?
음. 그리고 삼월 되면은 저기 서연이하고 희수는 월수금으로 해야 될 것 같아. 계속. 알겠지? 월수금으로 하고, 화목은 정규 수업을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거든. 삼월 되면은 만약에 여기 정규 수업을 듣는다고 치면은 그냥 해줄게. 응. 안 와도 돼.
오,
응. 온다고 하면은 그냥 해줄게. 그 저기 추가 수업료 없이.
음,
예.
응.
그러니까 너는 미적분이 주 메인이기 때문에 저기 또, 또 도현이도 도현이는 어차피 저기 영어학원을 다녀야 돼서 안 되잖아.
아니, 저 혼자 가요.
그치?
나 혼자 해?
어?
저 혼자 해요?
친구 데리고 와.
잠깐, 너네 진, 너네 확통 아예 안 해? 안 돼요?
왜 안 가?
미적분이 메인이라서 월수금은 무조건 해야 돼.
헐.
화, 화목은 선택.
음, 화목은 선택.
음, 선택해.
같이 하고 싶어?
음.
맨날 맨날 맛있는 거 이렇게 차려놔.
야, 미친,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응.
확통하는 사람 누구누구 있는데요?
여기.
이게 다야. 뒤에 남자애들 둘.
얘는 미적 안 와.
<laughs> 쟤네 미적 안 하지. 쟤네 확통만이지.
둘 다 문과예요?
응, 둘 다 문과지.
음.
음, 얘는 미적이고. 자, 확률 변수와 확률 분포. 자, 통계 단원 들어갑시다. 통계 단원. 자, 통계 들어갑시다. <laughs> 통계. 자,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통계라고 하면은 뭐 있었니?
음.
대표값과 산포도 기억나?
네.
대표값과 산포도.
음, 삼포도는 몰라.
대표값은 음, 대표값은 어느 집단을 대표하는 하나의 숫자.
점점점점점 아니야? 아닌가?
평균, 음, 중앙, 중앙값,
중간값, 최빈값, 아, 중앙값.
아니야, 책임감 있어.
최빈값.
어.
산포도는 평균에서 자료가 얼마나 흩어져 있는지 보는 거.
몰라?
산포도는 하나밖에 없죠.
안 봐.
표준 편차. 그치? 응. 자, 이제 이것들, 이것들은 이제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이고, 이것들이 다 녹아져 있어요. 여기 통계 단원에는.
음,
알겠지? 자, 이제 앞에서 배운 경우의 수하고 확률을 가지고 그거를 이제 실제 자료로 만들어서 실제 사회 현상에 저기 적용시키는 단계야. 여기가.
음,
알겠지? 그 단계고, 난이도는 세 개 중에서 제일 쉬워요.
음,
음, 난이도 자체는. 그러니까 자료를 분석하는 것만 하는 거니까 자료를 모아가지고, 그러니까 자료를 적용하는 게 제일 쉬워. 자료를 모아서 분석하는 게 어렵고, 그 분석이 다 끝나가지고 적용하는 거는 별거 없어.
음, 음,
알겠지? 차려놓은 밥상을 먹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아. 자, 맨 처음에 나오는 게 확률 변수와 확률 분포. 근데 용어가 되게 낯설고 수식이 좀 어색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데 다 지나고 나면 여기 통계가 제일 쉬워요.
음,
그 난이도가 일, 우리가 지금 일, 이, 삼 단원 왔잖아. 일 단원 경우의 수, 이 단원 확률, 삼 단원 통계. 난이도가 점점점 내려가는 거야. 경우의 수가 제일 어려워 원래.
음,
경우의 수가. 알겠지?
근데 체감상 이렇게 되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왜냐하면 확률의 경우의 수가 섞여 있으니까 그래.
응. 확률 모르겠어요.
응. 확률의 경우의 수가 섞여 있어서 그래. 그러니까 확률, 확률 그 자체만 보면 조건 확률이랑 독립시행밖에 없는 거야.
음.
응. 나머지는 일 단원 내용 갖다가 쓴 거잖아. 일 단원은 이제 원순열, 중복순열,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중복조합, 이항정리 이것들 모여있는 거니까 이게 제일 어려워 원래는. 이게. 자, 확률 변수와 확률 분포 보자. 확률 변수 보자. 어떤 시행에서 표본 공간의 각 원소에 하나의 실수를 대응시킨 함수를 확률 변수라고 합니다. 자, 확률 변수 x가 어떤 x값을 가질 확률을 기호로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음, 그러니까 뭐가 있냐면 일단 예를, 예제를 들어서 해보자고. 자, 한 개의 동전을 두 번 던지는 시행이 있어. 그치? 그러면 나오는 경우의 수, 그러니까 나오는 사건을 전부 다 나열하면 어떻게 돼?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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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앞, 뒤, 뒤지. 그치? 응. 자, 그러면 이거를, 어, 이거를 집합으로 묶었어, 지금. 그치? 이 집합 원소 안에는 총 네 개의 원소가 있는 거지. 그죠? 이 네 개의 원소가 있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대응하는 x의 값을 <clears throat> 뭐로 하냐면은요. 자, 봐봐. 요 왜 그게 안 나왔냐? 자, 한 개의 동전을 두 번 던지는 시행이고 여기서 관찰을 무엇을 할 거냐? 무엇을 관찰하는지가 중요해. 이게 황, 이게 함수의 내용물이 될 거거든. 응. 무엇을 관찰하면은, 관찰할 거냐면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관찰할 겁니다. 여기서 안 써있네. 왜 이 중요한 게 왜 안 써있냐? 응.
음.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관찰할 거야. 알겠지? 응. 자, 그러면 그 앞, 앞이 나오면 앞면이 몇 번이 나와?
응?
앞, 앞이 나오면 앞면이 몇 개야?
두 개.
두 개. 앞뒤가 나오면 앞면 한 개.
하나.
그래서 뒤앞이 나오면 한 개, 뒤뒤가 나오면 빵 개. 그래서 대응하는 x의 값이 이, 일, 일, 영이라고 한 거야. 앞면이 나오는 거를 관찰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음.
앞면이 나오는 것만 따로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음.
오케이? 응. 자, 그러면 이 대문자 x를 영, 일, 이 중 한 값을 가질 수 있는 변수라고 생각을 하고, 자, 그거를 이제 확률이랑 연결을 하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앞면 두 개, 말로 써볼게. 앞면이 두 개가 나올 확률은 몇 분의 몇이에요? 전체 네 개 중에 하나니까 사분의 일이죠.
음.
그치?
음.
앞면이 한 개가 나올 확률은 이분의 일이죠.
음. 음.
앞면이 하나도 안 나올 확률은 사분의 일이죠.
삼분의
그리고 이거를 다 더해서 무조건 일이 돼야 되는 거고.
음.
알겠지? 자, 이거를 x와 y의 연결인 함수로 생각을 하는 거야. 이게 바로 확률 변수의 함수야. 알겠지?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자, 확률의 함수니까 f 말고 p를 씁니다. p, x가 이인 것은 사분의 일이고, px가 일인 것은 이분의 일이고, px가 영인 것의 확률은 사분의 일. 뭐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알겠지? 음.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자, 그래서 음, 어떤 시행에서 표본 공간의 각 원소의 하나의 실수를 대응시키고 그 값을 가질 확률이 각각 정해지는 변수 x를 확률 변수라고 합니다. 알겠지? 확률 변수로 만든 함수가 확률 변수 함수예요, 그냥. 알겠죠? 그냥 우리가 여태까지 뭐 앞면이 두 개 나올 확률은 사분의 일이고 앞면이 한 개 나올 확률은 이분의 일이고 앞면이 빵 개 나올 확률은 사분의 일은 그냥 경우의 수와 확률로 공부를 했었잖아. 그치? 이거를 변수 x와 함수값 사분의 일. 그러니까 어, 내가 관찰하고 싶은 녀석의 횟수 그리고 그 시행의 확률을 y값, x하고 y를 연결하는 함수로 만들었다 이거야.
음.
그냥 우리가 배웠던 거를 함수로 끼워 맞추기를 한 거야 그냥. 알겠지? 응. 함수가 나왔다고 해서 벌벌 떨 건 없고요. 별거 없어요. 알겠지? 자, 확률 변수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이산 확률 변수와 어디 갔어? 없어 이씨. <laughs> 응.
네?
이산 확률 변수와 연속 확률 변수가 있어요. 연속 확률 변수는 뒤에 나와요. 미리 안 써도 돼요. 알겠지?
음.
어, 연속 확률 변수. 자, 이산과 연속. 이산과 연속이 무슨 차이점이 있냐면 이산은 셀 수 있다. 연속은 셀 수 없다. 알겠지? 응. 자, 그래서 내가 관찰하고 싶은 모든 것이 확률 변수가 될 수 있거든요. 어, 그럼 이 세상에는요, 거의 대부분 연속 확률 변수예요. 거의 대부분.
음.
시간, 거리, 무게 이런 거 전부 다 연속이야. 정확하게 십 킬로그램 잴 수 있어? 못 재.
음.
그지? 어, 무지개, 빨간색, 빨주노초 파남보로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어? 안 돼. 응. 다 스무스하게 이어지잖아. 이 세상은 거의 대부분이 아날로그거든요. 디지털이 거의 없어요. 이 세상에서 디지털이라고 할 만한 거는 인간이 손가락으로 세는 개수밖에 없어.
알겠지? 시간도 연속 확률 변수야. 우리 열 시에 만나자. 열 시 땡땡분 땡땡초 땡땡땡땡땡 점 영. 정확히 열 시 맞출 수 있어? 안 돼. 응, 절대 안 돼. 이 세상의 모든 거는 연속이에요. 거의 대부분. 알겠죠? 그러니까 이산 확률 변수가 디지털. 우리 참 디지털 좋아하는 디지털 지구에서 살고 있는데 연속 확률 변수는 아날로그. 거의 사회, 그러니까 인간 현상, 그러니까 지구 현상의 거의 대부분은 다 아날로그입니다. 구분이 안 돼요. 정확하게 구분이 안 돼. 알겠지? 그래서 이산 확률 변수는 개수밖에 없어요. 개수. 그냥 유일하게 개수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하면 돼. 개수는 딱딱 떨어지잖아. 그지? 응. 개수밖에 없어요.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 유한개이거나 무한히 많더라도 자연수와 같이 셀 수 있는 거. 알겠지? 응. 개수밖에 없어요. 개수밖에. 자, 음, 그 다음에 그 함수로 만든 거 자체를 뭐라, 뭐라고 하냐면 확률 분포라고 합니다. 확률 분포. 알겠죠? 확률 분포. 이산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 이거고, 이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 이렇게 확률 하나로 매치가 될 때 이들 사이의 대응 관계를 확률 분포라고 합니다. 응. 자, 용어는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야. 알겠지? 이 용어 외울 필요 없어. 알겠죠? 지금 방, 아까 방금 한 거 주사위, 에, 동전을 네 번 던져가지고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관찰하는 그런 시행에서, 자, 앞면이 나올 횟수가 몇 번이었지? 두 번, 한 번, 영 번이었지.
음.
자, 그것의 확률은 어떻게 됐었죠?
사분의
응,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사분의 일이었죠. 이게 뭐냐면 확률 분포예요. 이게, 이거 자체가. 응, 이거 자체, 이거 자체가 확률 분포고 표로 만들었으니까 확률 분포표라고 합니다.
음.
확률 분포 그래프도 있어요.
음.
알겠지? 뭐 막대 그래프, 히스토그램, 뭐 꺾은선 그래프, 뭐 이런 거 다 있어. 알겠지? 그냥 이런 게 확률 분포야. 이 확률 분포에서 그 중심을 잡아주는 게 뭐냐면은 내가 무엇을 관찰할 건지. 알겠지? 그게 중요한 거야. 응. 그래서 얘는 보통 아까 배운 독립시행 가지고 많이 해요. 독립시행의 확률 분포표를 만들기가 정말 편하니까. 다른 거는 되게 애매하거든. 어, 엄청 애매해. 시행이 두 개 이상이면은 이렇게 표를 만들기도 힘들고. 어. 자, 확률 질량 함수. 야, 여기 있네. 확률 분포 표, 확률 분포 그래프. 알겠지?
음.
자, 확률 질량 함수. 확률 질량 함수는요, 봐봐. 함수라고 그랬잖아. 여기가 P, 그치? 음, 아, 여기가 X. 그 다음 여기가 P. 아까 어떻게 됐어? 이, 일, 영이지.
응.
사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하고 사분의 일이잖아. 그럼 이는 사분의 일이고 일은 이분의 일이고 영은 사분의 일이었잖아. 이거를 연결해주는 함수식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 함수식이 바로 확률 질량 함수야.
응.
음,
그래서 이 파트에서 유일하게 어려운 게 확률 질량함수를 구하는 게 어렵죠. 그래서 시험 문제에 거의 나오지도 않아.
음,
알겠지? 그러니까 봐봐. 우리가 동전을 두 개 던졌을 때, 아, 동전을 두 번 던졌을 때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을 계산하는 건 쉬워요. 그치? 전체 네 번 중에 두 번이니까. 그치? 근데 이거를 한 방에 할 수 있게 식을 한 줄로 딱 세우는 건 무지하게 어렵지.
음,
그치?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독립시행이잖아. 그치? 그럼 여기서 이거 에프엑스를 어떤 식으로 정의를 해야 되냐면, 음, 확률 질량함수의 명칭을 보통 뭐라고 하지?
음,
피엑스? 피엑스? 피엑스를 확률 질량함수 이렇게 나, 이렇게 나와야 되나? 피엑스아이. 자, 피엑스가 엑스아이는 어떻게 되냐면, 자, 이거 네 번 시행한 거잖아. 사 씨엑스에 나오는 거 몇 번이죠?
두,
엑스번. 안 나오는 거?
일 마이너스, 음,
사 마이너스 엑스번. 자, 얘가 바로 이 시행의 확률 질량함수가 되는 거지. 음, 저기다 이 넣어봐. 이 넣으면 사분의 일 나오지.
아,
자, 일 넣어봐. 이분의 일 나오지. 영 넣어봐. 응, 사분의 일 나오지. 그치? 그러니까 요 녀석의 규칙을 이 한 줄의 식으로 정리하는 게 어려운 거야. 이 한 줄의 식을 만들어내는 게.
음,
이게 바로 뭐다? 그냥 함수식이에요. 함수식. 이게 함수식이잖아. 그치? 이게 함수식이고, 어, 여기 통계 전용 용어로 고치면 뭐라고? 확률 질량 함수. 알겠죠? 그냥 함수식을 확률 질량 함수라는 좀 있어 보이는 용어로 바꿔서 부르는 거야 그냥.
음.
알겠지? 응. 자, 그러면 응?
근데 왜, 왜 사 씨엑스예요?
네 번, 네 번 던지는 거잖아 동전을.
두 번 던지는 거 아니야?
응? 동전을 아, 두 번 던지는 거야?
두 번 던져서 앞면 두 개 하는 거잖아.
잠깐만. 아, 두 번 던지는 거구나. <laughs> 아이, 지금 촬영 중인데.
아, 오늘 좋다.
이런 모습, 이런 모습 보여주면 안 되는데, 촬영 중인데.
기분 좋다.
응, 두 번. 응, 두 번 던지는 거야.
저기도 이 마이너스 X.
응, 이 마이너스. 알았어. 응.
부들.
자, 은지가 참 성실하고 모범적인 학생이에요.
박제됐다, 여기.
응. 자, 이렇게 이 마이너스 x. 알겠지? 이게 확률 질량 함수야. 오케이? 이거를 한 방에 나타내주는 함수식을 만드는 게 어려운 거야. 알겠죠?
그래서 확률 질량 함수의 성질은 확률의 성질 당연히 가지고 있습니다. 영, 빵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고 모든 확률 변수를 다 더하면 당연히 얼마가 돼?
예.
일이 되는 거고. 그치? 응.
음.
그리고 범위 내에서는 그 범위에 속하는 것들을 다 더하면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고.
음.
그치? 응. 자, 용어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야. 자, 여기서 연습 하나 해볼게요. 아, 근데 이것밖에 안 했는데 왜 지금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어? 응.
전 잘 모르겠어요.
응. 자, 이산 확률 변수는 지금 현재로서는 뭐밖에 없어요? 거의 개수밖에 없어요. 개수밖에. 알겠죠? 자, 기역. 음, 마친 문항 개수. 이산 확률 변수. 그렇지?
아,
시간은 뭐라고? 연속입니다.
아, 쉽네.
알겠죠? 숫자 이산. 그 다음 숫자 이산. 알겠지? 개수밖에 없어. 개수밖에. 개수 이외에 다른 관찰하는 대상은요, 전부 다 연속이에요. 전부 다 아날로그라고. 디지털이 없어.
음.
응. 우리 눈 주변에, 우리 주변에 보이는 건 전부 다 아날로그야. 디지털이 하나도 없어. 디지털이 왜 나왔냐면 아날로그를 쉽게 기록하기 위해서 인간이 임의대로 자른 거야, 그냥. 알겠지? 응. 인간이 임의대로 자른 거예요. 자, 요거 만들어 보자. 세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지는 겁니다. 이건 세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져요. 그랬을 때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 알겠지? 자, 앞면이 하나밖에 안 나오는 거 몇 분의 몇? 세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지면 나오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있어? 첫 번째 동전 두 가지, 두 번째 동전 두 가지, 세 번째 동전 두 가지니까 총 여덟 개가 나오지.
여덟 개.
그치? 그 중에서 앞면이 하나 나온 거는 똥똥 X 이거밖에 없죠.
네.
이거 X, O, O 요거 앞면이 하나 나오는 거. 그치? 앞면이 하나도 안 나오는 거는 그냥 X, X, X 이거 하나고.
음.
그치? 이거 팔분의 일. 이거 다 계산해줘야 돼. 앞면 한 개 팔분의 삼.
음.
그치?
아,
앞면 두 개도 팔분의 삼.
음.
앞면 세 개 나오는 거는 똥똥똥 이거밖에 없지.
네.
팔분의 일. 이렇게. 알겠지? 응. 자, 이게 확률 분포표를 완성한 거고요. 자, 확률 질량 함수 구해볼까?
뭐야? 네.
이게 어렵다니까? 확률 질량 함수 피엑스는 엑스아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동전 세 개를 동시에 던지는 거가 하나의 동전을 세 번 던지는 거랑 똑같지.
네.
독립시행으로 만들면 돼요.
음.
알겠지? 그럼 뭐라고 하면 돼? 세 번 던져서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관찰할 거니까 어, 삼 씨엑스.
삼시에.
R 대신에 X 써야 돼. 변수가 X니까.
음.
그치? 삼 씨엑스에 나오는 거, 음, 앞면 나오는 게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에 음, x제곱 곱하기 안 나오는 것도 안 나오는 건 삼 마이너스 x제곱 요렇게.
음.
이렇게 해서 영 집어넣으면은 얼마냐? 영 집어넣으면은 영 집어, 영 집어넣으면은 얘는 일이고 얘는 팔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일 맞지?
영, 일.
일 집어넣으면 삼이고 팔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삼이지.
음.
이 집어넣으면 삼이고 팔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삼이지. 삼 집어넣으면은 일이고 팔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일이지.
음.
딱 맞지? 그치? 확률 질량 함수를 만드는 게 어려워. 알겠지?
오케이.
이게 복병이야, 이게. 응. 독립시행, 거의 독립시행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주머니에서 고-, 아니, 주머니에서 공 뽑기 같은 거는 조합으로 하는 거잖아.
응.
그거는 확률 질량 함수 만들기 정말 어려워요. 뒤에 하나 있, 있긴 있, 있을 거거든. 응. 한번 보자고.
공 만들기? 아,
그래서 독립시행이 확률 분포표, 확률 질량 함수 만드는 게 가장 편해.
네.
독립시행이.
공, 응?
자, 확률 질량 함수의 성질. 자, 보자.
어. 응?
필수예제 일 분. 사십칠 분. 이따가 깔끔하게 필수예제부터 시작하자.
오예!
아유, 중간에.
오늘 여기까지만 하면 끝나겠다.